제가 자주 먹는 이거 펜네데 파스타 아직도 잘 먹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안 굽고 그냥 먹으려고 해요. 여기다가 이 필라델피아 치즈를 좀 발라줄게요. 빵에다 바르는 필라델피아 치즈를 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케이크 만들 때 쓰려고 그냥 일반 거를 샀더니 빵이 잘 안 발리네요. 귀찮아. 사실 저는 그 이케아 smoked salmon이 맛있어서 거기서 사고 싶었는데 다 sold out이더라고요. 알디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슝. 슝. 어릴 땐 이걸 제가 진짜 못 먹었었는데 smoked salmon을 향이 너무 강해서 나이가 드니까 없어서 못 먹습니다. <laughs> 이 위에다가 Garlic Lover라는 소스를 뿌려줄 거예요. 마늘이 많이 들어간 아이올리 소스를 뿌려주겠습니다. 오, 너무 많이 나온다. <laughs> 루콜라 샐러드를 위에다가 얹어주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짠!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거고요. <clears throat> 저번에 구매한 이 시기즈 요거트도 같이 먹을 겁니다. 먹어볼게요. 여기 커피도 있고. <laughs> 맛있다. 제가 진짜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정말 대충 먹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끼 때우는 식으로 그냥 저밖에 없으니까 대충 먹는데 브이로그를 찍으면 어쨌든 제가 조금 차려 먹게 되더라고요. 평소보다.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도. 제가 이거를 6개를 사놨던 기억이 있거든요. 하울했을 때. 근데 하나만 남았어요. 지금 다 이제 매미랑 남편이 먹고 <laughs> 제 입맛에는 되게 안 달고 맛있어서 자주자주 사 먹습니다. 그 양이 되게 많은 편이라서 이거 먹으면 되게 배부르거든요. 가끔 저는 요거트 먹을 때 너무 달아서 못 먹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다 먹을 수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기본을 슬라이스로.
이걸 뭐라 그러지?
Rice paper.
아, rice paper roll을 꼭 시켜 먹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겠다. 제가 이번 주에 좀 몸이 아팠어가지고 좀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지금도 약간 코가 맹맹하거든요. 근데 기침, 가래기침 같은 게 막 많이 나오고 그랬어요. 그날까지 겹쳐서 거의 한 일주일 정도가 사람 상태로 살기 어려운 그런 상태로 <laughs> 살다가 지금 조금 몸이 괜찮아서 그런 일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근데 오늘 유진이가 daycare 가는 날이 아니에요. 그래서 집에 있고 그래서 육아를 하면서 집을 치우려고 하는데 아침에 제가 못 일어나면은 지민이가 혼자서 유진이 깨워가지고 밥 먹이고 옷 입히고 픽업까지 다 해주고 그렇게 아침 보낸 적도 있었고 이번 주에 고마웠어요. 오늘 밑반찬도 많이 만들려고 해요. 제가 아팠어가지고 이제 요리를 잘 못하니까 자주 요즘에 사 먹어가지고 다시 집에서 이제 밑반찬 만들어서 집밥을 좀 열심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좀 제가 괜찮아졌으니까 이제 다시 집안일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엄마, 왜 불쌍해?
엄마, 잠깐만. 엄마, 뜨거운 거 만지면 안 돼, 알았지?
어. 너도 만지면 안 돼. 조심해. 어.
나 안 만졌어.
맞아. 유진이는 안 만졌어. 만지면 아뜨해.
엄마, 나 안 만졌어.
소스를 넣고 그 다음에 미트볼을 넣어줄 거예요. 이케아에서 사온 미트볼.
엄마, 나 조금만 줘.
알았어. 조금만 줄게. 맛있겠지?
이 미트볼을 사왔거든요. 저번에 아이키아 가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게 약간 얼려 있어가지고 지금 딱딱한데 이거를 소스에 넣어서 익혀줄 거예요. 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소스랑 미트볼만 넣은 파스타 완성했고요. <laughs> 벌써 먹고 있어. 맛있어? 맛있게 먹어. 가자, 일로 와. 야, 저리 가라고. 에이. 에이, 맛있어? 짠! 저는 지금 갈비찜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갈비찜에 단호박을 넣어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단호박을 같이 넣어서 갈비찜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여긴 단호박이랑 무랑 양파, 그리고 여기 뭐지? 아, 당근을 이렇게 썰어놨고 이거를 이제 갈비 양념이랑 해서 넣으면 돼요. 왜냐면 제가 지금 갈비를 삶아서 씻어놨거든요. 그래서 양념만 넣고 야채 넣고 끓여주기만 하면 되는 갈비찜입니다.
엄마, 이렇게 넣고 붕붕붕.
응? 응. 이렇게 넣고 붕붕붕 하는 거야?
말로. 엄마 잘 봐봐.
응? 응.
이게 매워나.
응.
붕붕붕붕.
있어가지고. 맛있겠다. 번더버그에 나오는 passion fruit 아니고 구아바네. 구아바 음료수를 마시려고 합니다. 하나를 다 못 마셔가지고 지민이랑 하나를 갖고 나눠 먹을 건데 여기에 따라서 저는 아이스랑 같이 먹으실 거고 지민이 그냥 이 채로 마시고 싶다 해가지고 준비했어요.
어떡하다 여기 다리가 들어갔대.
몰라. 거기다 다리를 넣었더라고.
신기하다. 여기 들어가긴 하는구나.
짠! 이렇게 그냥 갈비에다가 김치랑 간단하게 그냥 먹을 거고요. 유진이도 밥에 갈비 잘라서 줄 거예요. 같이 먹을 수 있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호박이 너무 궁금한 거야.
정말 맛있어.
호박 먹어봤어?
어, 진짜 맛있지.
뭐야?
엄마 호박 먹어봐.
진짜 맛있어.
완전 고구마야.
음, 음.
달아. 응. 근데 밥만 볼래. 혹시 모르니까. 달 수도 있어. 저는 아이스 커피를 시켰고 지민이는 그냥 아이스 라떼를 시켰어요. 여기가 약간 커피가 되게 약간 좀 찐득한 dense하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나. 잘 먹겠습니다. 유진이는 구워주는 게 낫겠지?
유진이는 아무래도
그럼 초밥?
아, 오, 좋아요.
아까 그 빅토리아 마켓에서 장을 봐왔는데 저희가 사시미 salmon을 사왔어요. 그래서 오늘 우선 초밥을 만들고 저희는 초밥을 만들어 먹고 유진이는 그 salmon을 아무래도 약간 구워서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데리야끼 salmon으로 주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KTV 마신다. 오늘은 김밥을 만들 건데요. 안녕하세요. 기대됩니다.
자, 이제 비켜주세요. 엄마 요리하게. 너 손 안 닦았잖아. 근데 이게 이쪽으로 껍질을 벗기려면 되게 힘들어.
아, 그래.
꼬리 쪽에서 벗겨야지 잘 벗겨지는데 이거.
이렇게 잘못했나?
아니야. 잘 샀는데.
오, 진짜 크다.
이렇게 껍질을 벗겨줍니다.
어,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 이거 이렇게 누르는 건가 봐, caper를.
어.
Caper를 짠! 이렇게 완성했고요. 이거는 제가 만든 샐러드. 잘 먹겠습니다. 이 음료수랑 같이 마시면서 먹겠습니다.
좋아.
너무 맛있다. 이거 두 개만 먹어도 많다 그럴 텐데.
이거랑 이거? <laughs> 맞아.
이거 라면까지 먹잖아.
맞아.